광고 매체나 이런 걸 보다 보면은 무슨 뭐 특수한 팬티도 있고 무슨 뭐 링 같은 것도 있고 다양한 광고들이 막 있잖아요.
저는 단언컨대 안 된다고 생각해요. 백 퍼센트 안 된다면 내가 또 길 가다 칼 맞을 수도 있잖아요. 제 생각에는 많이 안 되지 않을까. 어, 되게 비굴하다 진짜. 느낌 오죠? 무슨 뜻인지. 내가 같으면 안 하죠. 자기장이 돌아가지고 뭐 게르마늄에 무슨 몰라요 그런 거.
의사도 모르는 개념이다 이거는.
배우진 않지만 그냥 고환이 시원하면 좋으니까 꽈추랑 프라라고 이렇게 분리시킨 팬티도 나오고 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런 거는 비뇨의학과 전혀 신경 안 써요 우리가. 삼각 팬티가 좋아요, 사각 팬티가 좋아요, 뭐 드로저가 좋아요 물어보면 이 편한 거 입으세요 하면 이러면 안 한다고. 그럼 되게 아유 그 비뇨기과 의사가 되게 성의 없다라면 진짜 그런 거 없다고 해도 애들은 아이 쟤 나한테 무시한다. 동창들이 그런다니까. 항상 보면 뭐 맨날 야, 발기에 좋은 음식 뭐 있냐라면 누가 어떻게 알아 내가 그런 거.
뭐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기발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아, 또 그런 사람 많죠. 그런 사람들은 뭐 잘생기고 뭐 좋아할 호드 뭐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렇죠? 네.
라면 이, 삼 개월 전부터 발기가 전혀 안 된다고.
음.
아, 이거는 진짜 완전 심각한 거잖아요. 요단강 거의 이미 건넜다고 지금 말할 수도 없고.
음.
음. 얘기 들어보면 꿈에도 그린 이상형이었어. 첫 관계를 하는데 뭐 좀 빨리 끝났을 수도 있고 긴장을 해가지고 기발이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네. 네.
근데 여자가 이렇게 다독여주고 괜찮아 하면서 안 되는 경우 많았어 하면서 이렇게 위로를 해주면 힘을 북돋워 주는데 나 여자가 아, 어떤 남자라고 아우 등신 같은 게 저기 아우 더 위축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더 안 되죠.
안 되죠, 이게. 그다음부터 고추 보이지도 않아. 막 위축되고 막 함몰돼가지고. <laughs> 오줌 눌 때만 약간 살짝 나와요, 이렇게. 그런 사람도 오면 빨리 말하지. 여자친구 이렇게 바꾸라고 빨리. 안 바뀐다고. 애들로서 막 말하는 거죠, 이렇게. 평소에 로망이 있었으면 교복도 좀 입혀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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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교복이잖아.
예를 들자면
그냥. 예를 들면 그러니까. 아픈 채찍도 한번 들어보고. 그리고 뭐, 우리의 그 본능적으로 금기시된 거를 깰 수 있는 그런 내용의 그걸 보면서 약간 그런 걸 일깨워가지고 하라고. 내가 그렇다고 그걸 대놓고 말을 못 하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그런 것도 나쁘진 않다 생각해요. 도덕적이든 법적이든 문제가 안 생기는 그것만으로만 하다가 안 되면 그때부터는 내가 손쓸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그거는. 뭐 그걸 내가 어떻게 해.
그런 경우에 병원을 찾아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약물이나 이런 건 있나요?
뭐 성적 흥분제가 있냐라면 그런 건 비뇨의학과에서는 공식적인 그런 약은 없어요, 보면. 뭐 옛날에 뭐 돼지 발정제라는 막 얘기도 있잖아요, 보면. 그리고 뭐 그런 비슷한 거 많을 거야, 아마. 그리고 우리 화장실에 오줌 누다 보면 항상 눈에 뭐 죽여줘요, 뭐 하고 뭐 그런 거 비뇨의학과에서는 정상적으로 그런 약은 없어요, 이렇게. 진통제는 몰핀까지 가면 극강의 진통제가 있잖아요, 이렇게.
네.
처음에 타이레놀 먹다가 이렇게 처음부터 머리 아파요 오면 김간호사 몰핀 하면서 막 가슴에 팍 꽂고 안 하잖아요, 이렇게.
네.
그런 체험제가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게 없어. 근데 그 뭐 보면 페로몬 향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아휴 술 한잔 먹자 하면서 술의 기운을 빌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보면. 그러니까 딱히 방법은 있는 건 아니죠, 이렇게. 엄청나게 좋은 방법이.
비아그라 이런 것도 효과가 그렇게 무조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 근데 비아그라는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 야구 선수가 공이 오면 무조건 풀스윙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음. 빠타 짧게 잡고 안타 치는 애들도 있고 뭐 일 년에 홈런 한 개, 두 개 치는 친구들은 우연찮게 잘 맞은 거잖아요, 이렇게. 음. 비아그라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약간 안타 치고 번트 칠 애들한테 홈런 치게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한 번씩. 부스터 효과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아까 말했잖아요. 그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으면 심각한 거라니까. 기발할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자기가 성관계를 했을 때 와 이거 나 꽈추가 터지겠어. 진짜 백 퍼센트 완전히 기발될 때도 있잖아요 보면.
음, 풀.
오 완전 와 풀 기발될 때 있잖아 완전히.
아.
그렇지만 아, 이 정도면 됐다 그냥 팔십 퍼센트 정도 되면 보통 써먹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상대방은 뭐가 이렇게 좀 강직도가 떨어지는 게 들어오고 뭐 적당하게 들이대고 그러니까 기분도 나쁘고 뭐냐 이렇게 하고 비아그라를 먹었을 때는 풀로 됐을 때 본인도 약간 오우 야 이전에 막 한 헬렐렐 때랑 약간 그래도 우와 이렇게 들어갔을 때랑은 아니, 당연한 거죠.
음. 네.
그냥 안 다쳤을 때 기분 좋지만 홈런 쳤을 때 기분 얼마나 좋겠어요 이렇게.
음. 애초에 이게 휘두르는 게 안 되는 사람한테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네요.
이거는 이미 그냥 지나간 사람들한테는 비아그라 백 개 털어넣어도 심장만 벌떡벌떡 뛴다니까. 안 돼, 안 돼.
그 확대를 하게 되면은 아까 조루라는 원인 때문에 하신 분도 있다 그랬잖아요.
네.
둔해지나요?
둔해지는 분들이 있는데 감각은 우리 꽈추로만 오로지 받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시각적인 흥분도 받고 냄새도 있고 촉각도 여러 가지 있었잖아. 그럼 그래.
뭐 청각, 시각 다 있죠, 진짜.
근데 퍼펙트한데 목소리가 여자가 으아! 들어와! 그래서 이렇게 아 되겠어 솔직하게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내가 말하는 건 그 여러 가지 중에서 이 감각만 떨어뜨려 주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 머리라는 게 이제 세로토닌 이런 것들이 이제 사정을 담당하는 중추인데 그런 머리에 있는 신경들이 고추 수술하는 거 어떻게 알아 이렇게.
네.
알긴 알겠지만 어? 얘 또 하네. 자 아이고 한 이 분 있다 준비해야겠다면서 아이고 우리 준비하자. 야, 나가 준비해야 돼. 발사시킬 준비해야 돼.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머리에서 잠시만 우리 주인님이 수술했으니까 우리 오늘부터 좀 늦게 나가자 할 수는 없잖아 이렇게. 그래서 얘들은 그냥 시간 되면 나가 이렇게. 아유 또 나, 아유 또 하나 이 분 뒤에 또 나가야 돼. 그래서 어 뭐야 감각 떨어졌는데 발사하라고 신호를 줘버리네.
어.
머리랑 또 협업을 해야 돼 이렇게. 하다가 중간에 막 신호 오면 이게 좀 있잖아요 보면 이게 자수도 받고 약간 조금 다른 것도 좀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게 어, 올라갔다가 약간 줄고 약간 올라갔다가 어 약간 이거 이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시간 됐을 때 딱 해가지고 여러 번 하다가 보면 머리도 이렇게 준비하려고 나가려고 아니네 야 진짜 진짜 사정해야 돼 나와 나와 안 가 안 가 니나 나가 이렇게 하다 보면 안 나가지 진짜.
어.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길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딱 수술 하나만 해가지고 다 해봐라 하면서 내가 오늘 내가 딱 십 분 버텨줄게 하면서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아, 그러면 이게 조루라고 해서 이게 갑작스럽게 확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닌 거네.
없어요. 교과서에 보면 치료 방법이 한 열 가지 넘게 막 있어요 이렇게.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렇게. 하나 확실한 게 없다는 소리잖아요. 어떤 게 좋은 거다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이것도 해보고 없으면 이것도 해보고 그 치료 방법 중에 뭐가 있냐면 콘돔 쓰라는 것도 있고 당연히. 그다음에 하다가 신호가 오면 꽈추를 막 확 눌러가지고 정신 차려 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때려주는 거지. 빼서 딴짓하라는 것도 있고 하기 전에 빼고 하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 중에 여러 가지 하나가 수술적인 방법, 물리적으로 이제 감각을 낮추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치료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이쪽은 둔해졌지만 어쨌든 뇌가 내보내는 거잖아요. 얘가 내보내는 게 아니니까 결국은 뇌가 내보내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감각이 감각이 여기서 내보내는 거지만 머릿속에서 자, 하, 발사 그다음에 다음 신호 주면 그 발사 중추가 제가 알기로는 척추에서 척추에 얘, 얘가 에 알겠습니다 형님 하면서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어. 네. 그러면은 의사 선생님들이 말하는 병적인 조루는
아까 말했잖아요. 우리는 이제 이렇게 꽈추를 만져보고 이렇게 봐야 된단 말이에요.
에?
이렇게 음, 사이즈가 개판이네요.
에?
아니면 사이즈는 <laughs> 그때 만지잖아.
에?
발기되는 경우는 있을 수 있거든.
에?
사정하는 경우가 있다니까.
어, 음,
얼마나 예민하다 소리 진짜. 그 사람은 여자친구가 이렇게 뇌쇄적인 눈빛으로 눈빛 한번 딱 보내면 바로 쌀 거라 아마 진짜.
음,
우리가 속된 말로 쌌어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렇게.
에.
그 진짜 싼다니까.
어. 그런 경우는 일단 그냥 가장 급한 물리적인 것부터 일단 차단을 해야 되는 거고,
해 확인하고 뭐, 뭐든지 다 해봐야지 뭐든 거. 콘돔도 한 세 개 끼고 진짜로.
음,
우리가 딱 들었을 때 피스톤질 세 번 넘겨본 적이 없습니다. 살아오면서. 저는 뭐 삽입하기 전에도 많이 사봤, 싸봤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이구 큰일 났네 하면서.
음. 그런 경우 이제 치료가 들어가는 거고.
치료도 하면서도 계속적으로 약도 좀 먹어야 되고 너는
음. 아까 그럼 그 확대는 두께만 가능한 거지 길이는 불가능한 거네요?
발기 길이는 무조건 사기야 무조건. 조루 완치됩니다. 사기야 사기. 안 돼 물리적으로 이거는.
음, 아, 그거는 불가능한 거고.
아, 불가능해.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보면 정형외과에 보면 키 크기 하는 수술이 있거든요. 키 크기 하는 수술.
네.
뼈를 잘라가지고 늘어뜨려 놓으면 이게 안에 뼈에서 나오는 액 같은 게 나오고 여러 가지 뭐 하다 보면 그 굳어가지고 이론적으로 가능한 게 있거든요.
뼈가 되고.
그걸 실제로 하는 병원도 있고. 근데 꽈추는 그렇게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왜 힘드냐면 일단 이론적으로는 빠삭해 내가. 아 이거는 이론이 내가 확실해. 이거는 무조건 될 거야. 누구 고쳐할 거야 이렇게. 까리님, 아이, 내 이번에 확실하다. 내 말 믿으라. 아, 좀 내 말 믿으라고. 그 요새 잘 안 쓴다며. 이러면 해주겠어요 이걸 누가. 이 우리 남자 꽈추는 해면체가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예.
음경 해면체라 해가지고 발기시킨 해면체가 있고 우리 요도 해면체라 해가지고 오줌 나오는 길 세 개가 있단 말이에요.
예.
발기는 음경 해면체 두 개잖아요. 이렇게.
예.
얘만 늘리면 뭐, 뭐 좋다 하면 잘라가지고 옆 띄워놓으니까 살이 자라가지고 고추가 길어질 수 있어요. 요도를 잘라야 되잖아요. 요도.
어, 어, 어.
오줌 나오는 길. 이게 골치가 아픈 거지. 요도는 한번 손상을 받고 잘리고 이렇게 했을 때 다시 이게 붙는 과정에서 좁아지고 이러다 보면 발기가 좀 안 되고 하면 그만이잖아. 아씨 앞으로 내 안 하고 살래. 안 해, 안 해, 안 해. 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예.
소변 아 앞으로 안 놓, 안 놓. 아니 나 안 놓을 거야, 나 안 놓. 나 오줌 안 놓으니까 분명히 그렇게 알고 있어. 할 수가 없잖아 이렇게. 그것 때문에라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생각 안 해봤겠어요 솔직하게.
음.
발기 길이를 길어지면 일단 나부터 다 하겠지만 오 이거 초창기에는 떼돈 벌 수도 있잖아요 진짜.
그렇죠. 이 의술을 개발하는 사람은
아우 이그 노벨 의학상 받는다니까. 노벨도 아마 받고 갈 거야 그 수술.
노벨 평화상을 받을 수도 있고.
그죠. 평화상 모두상 다 돼 이거는. 그건 있어요. 이미 요단강을 건넜잖아요 이렇게.
<laughs>
건넌 사람들은 길을 약간 길게 하는 수술이 있긴 있어. 안에 보형물 넣고 바깥에 이게 해면체를 찢어가지고 늘려가지고 이렇게 놔둬놓으면 해면체가 약간 늘어나고 살이 자라 돌아오면서 약간 길이가 길어지게 할 수, 이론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약간 요도 해면체는 약간 좀 늘어질 수는 있으니까 약간 그렇게 하면서 이론적으로 할 수는 있어.
예.
그래서 그렇게 시도를 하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예.
그거는 단지 요단강 건넌 고추 좀 부담 없잖아요. 그러고 기계가 들어가는 수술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안 하고 영 점 오 센티미터만 약간 넓히고 이렇게 좀 찢어가지고 밑에 기구가 받쳐주고 있으니까 바깥에서 뭘 해볼 수는 있잖아요 이렇게.
음. 음.
근데 멀쩡한 고추는 평상시에 요, 요런 고추잖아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띄워놓고 있으면 살 재생돼가지고 살 붙을 거니까 잠시만요, 아 잠시만, 에, 아무것도 하지 마 이거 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불가능하다고.
음.
비뇨의학과 의사 생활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이 있었을 때.
보람은 솔직하게 대학병원에서 받은 보람이 제일 큰 거고요. 그러니까 개인 병원에서는 내 고추 때문에 집 나가 마누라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말 안 하잖아요.
음.
와서 그 정도 가지고 엄청 보람을 뭐 느낄 수는 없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이렇게 그분 돌아가셨는데 이전에 제가 수술했던 분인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적당히 피곤하고 이렇게 문제가 있고 그러면 그럴 때마다 막 진료받으러 가지는 않잖아요.
음.
이렇게 육십 대 어머니였는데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아마 괜찮겠지, 아 피곤해도 괜찮겠지 괜찮겠지 했는데 목이 계속 부어오르니까 병원 가서 조직 검사를 했는데 신장 조직이 나온 거예요.
예.
그럼 전이가 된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말기죠, 말기. 그래서 전신 항암 치료를 해야 돼. 근데 신장암이 항암 치료가 별로 잘 안 되거든요, 이게. 얘가 신장암은 또 다른 게 덩어리를 좀 줄여주면 그래도 약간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많아요, 이렇게. 다른 병원 갔는데 아니 뭐 그냥 이거 뭐 조직 검사하고 그냥 항암 치료 하던가 말던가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예요, 약간.
음.
충격 받아가지고 왔는데 암 덩어리 씨티 찍어보니까 덩어리가 이만해진 거예요, 진짜. 수술하기도 진짜 힘든 상황이고. 내가 말했죠, 이게. 근데 완치를 기대해 볼 수는 없는데 내가 최대한 노력을 해보지만 이게 수술하고 수술하고 엄청나게 오래 해가지고 막 중환자실 가서 회복하고 조금 조금씩 안 좋아지곤 했었지. 그래도 삼 개월 육 개월 훌쩍 넘어가지고 계시다가 내가 이제 병원 나오게 됐어요, 내가. 근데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전화가 온 거예요, 이렇게. 모르는 분을 딱 받았는데 그 누구누구 며느리인데 기억하시냐니까 어, 나 알죠 하면서 내가 그때 내가 미리 연락처를 알아봐가지고 알아볼 수도 없고 그 이전에 있던 병원에 연락해가지고 이 사람 돌아가셔서 살았어요 물어볼 수도 없고 얼마 전에 돌아가셨대 이렇게.
음. 네.
어, 그만 해도 너무 가슴 아프고 슬픈데 전화까지만 해준 것도 감동을 받았는데 그래도 자기 어머니가 꼭 나한테 고맙다 전달해 주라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유언으로.
어. 예.
이런 유언하는 자리에서 홍 교수한테 꼭 고맙다고 전달해 주라면서 그동안 치료해 준 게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돌아가신 분 계신데 하, 그게 진짜 너무 슬펐죠, 솔직하게.
음.
막 지금 내가 막 장난치고 웃고 했지만 그때는 막 전화 끊고 막 너무 울었거든, 솔직하게.
음.
얼굴이 막 기억이 나니까.
네.
성함도 기억이 나요, 솔직하게. 내가 성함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케이스가 되게 진짜 기억이 남죠. 큰 대학병원에서 오래오래 일한 분들은 이런 에피소드라든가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는 정말 많은 거죠, 솔직하게. 그런 것 때문에 보람 차서 일을 하는 거고 또.
음. 반대로 의사 또는 비뇨의학과 의사를 선택한 거를 후회할 정도로 힘들었던 적.
후회한다기보다는 이게 좀 웃긴 얘기지만 결혼하기 전에 뭐 소개팅이나 선을 본다든가 미팅을 하게 되면 이게 뭐 의사가 대단한 직업은 아닌데 그래도 내가 이 정도 의사랑 선을 봐도 아니 뭐 소개팅 해야 되지 했을 때 이것만 아니면 돼요 했을 때가 괜찮아요.
네.
그 산부인과랑 비뇨기과만 아니면 다 돼요 그랬는데 저 비뇨기과 안 되는데 진짜로 안 만난 여자들이 있었어요.
아, 그랬어요?
오 진짜 그때 만나가지고 막 따질 수도 없고 내가 너무나 후회스럽고 진짜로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하고 막.
네.
그리고 지금은 비뇨기과하고 남성 수술하는 개념이잖아요, 이렇게.
네.
아 수술하고 난 다음에 처음에 약간 짧아질 수 있거든. 처음에는 딱딱하니까 내 발길이가 십삼 센티미터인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줄어들어서 하면 아니 수술하기 전에 내 발기 길이를 내가 알아요. 내가 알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그러고 좋다, 우리 병원은 이제부터 발기 길이 때 문제 생긴 환자들 많으니까 우리 증거를 남겨놓겠어 해가지고 발기를 시키는 거 웃기잖아요, 이렇게. 아니 어떻게 발기시켜?
자, 키워보세요 하고 사진 찍을 수도 없는 거고.
좋다. 아니 사진 찍겠습니다. 해가 찍겠다 치자. 이게 팔십 퍼센트 발기된 건지 의학적으로 백 퍼센트 발기 맞습니다라고 누가 결정할 거예요? 자기 고추에 대한 길이도 어떻게 알아? 자를 댔을 때 약간 눌러서 재면 좀 더 길어질 수, 아니 모르잖아 이렇게.
<laughs> 그쵸.
비뇨의학과에서 공식적으로 고추 재는 길이는 이겁니다. 나와 있는 게 없거든. 불만을 제시했을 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 했을 때 그 중에 또 드물게 드물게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제 그러니까 그 이게 특히 나이 든 분들이 많아 이렇게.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있죠.
누가 봐도 이제 발기가 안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작년에 수술하고 올해 왔어. 일 년 한 육 개월 만에 왔어. 앉아봐. 너, 내가 어, 그 수술하기 전에는 발기도 얼마나 잘 됐는데 어? 내가 지금 이제 발기도 잘 안 되라면, 아니 어르신 어르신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이제 발기가 서서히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수술한 거고 그냥 계속 안 되고 있게 더 안 되는 가능성이 더 많은 거지 합리적으로. 이렇게 우기기 시작하면 이제 밑도 끝도 없잖아요 이게.
음.
이런 부분에서 말 그대로 뭐 병원 들어놓는다든가 인간적인 모욕을 당했다든가 그런 걸 소송을 당했다든가 했을 때는 아휴 내가 굳이 왜 이런 걸 해가지고 무슨 천금만금 벌 거라고 했을까라는 후회를 많이 하게 되죠.
음. 비뇨의학과 의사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예.
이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근데 그거는 지금은 거의 바닥 쓰리 과긴 하지만 고령화 사회 되고 나면 배뇨 문제라든가 발기 문제라든가 이게 삶의 질하고 직접적으로 엄청난 영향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충분히 발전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솔직하게.
노령화 사회가 될수록 더 각광받는 분야가 될 수 있으니까.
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나는 교수의 삶을 살고 싶어. 그러면 어떤 과들보다는 경쟁력이 좀 떨어지잖아요 솔직하게. 비뇨기과는 교수하려고 해가지고 자기만 열심히 하면 교수 얼마나 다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전국에 병원은 다 있잖아요 이렇게.
네.
지금 나중에 어떻게 채울지도 걱정이에요 지금. 지금은 악순환이죠. 지금 가면 자기가 또 힘드니까 안 가고 안 가지만 그게 어느 정도 극복이 한번 딱 되면 대학병원에 비뇨기과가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대학병원의 암수술을 비뇨기과는 남는 장사예요 솔직하게. 그래서 사람 뽑는단 말이에요 스텝을 계속.
음.
그것만 좀만 극복하면 교수할 수 있는 찬스도 워낙 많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과고, 밖에 나서 돈을 번다 하더라도 워낙 노령 사회가 되고 되기 때문에 충분히 뭐 나는 손해볼 장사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은 현재 예작병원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홍성우 원장님 모시고 비뇨의학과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들어봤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